갈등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다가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저 이제 겨우 결혼한 지 일 년 조금 지난 새댁이에요. 지금까지 시댁에서 뭐라도 해준 게 있으면 모르겠는데 결혼할 때부터 지금까지 시부모님에게 십 원짜리 한 장 지원을 받은 것도 없습니다. 어차피 처음부터 남편이랑 제가 모은 돈으로 결혼하려고 계획하고 있었지만 그래도 혹시나 하는 기대감을 갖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처음에 결혼 승낙 받으러 갔을 때 우린 니들한테 아무것도 해줄 게 없으니까 너희들 알아서 결혼해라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원래 계획대로 전세 대출받아서 결혼했고 대출금 갚아가며 살고 있어요. 어차피 처음부터 안 받을 생각이었으니 큰 실망은 안 했었는데 보통 결혼할 때 아무것도 못 해주시면 저희한테 바라는 거라도 없어야 정상 아닌가요? 저희가 시작부터 마이너스로 억대로 빚지고 시작했으니 우리 부부가 맞벌이로 벌고 있다 해도 결혼 일 년 차인데 얼마나 여유가 있겠습니까? 결혼할 때 들어온 축의금으로 결혼식 비용과 혼수에 쓴 돈 채워넣느라 바빴고 남편이랑 지금까지 한 푼 두 푼 아끼며 살고 있는데 돈 한 푼도 보태준 거 없는 시어머니가 해준 것 하나 없으면서 다른 집안 어머님 친구들 며느리와 비교하시는데 진짜 열받아서 미칠 것 같네요. 처음에 어머님이 자기 친구들 며느리 이야기를 하면서 누구 며느리는 전문직이라 돈을 잘 번다면서 매달 용돈 백만 원씩 주고 작년 생일에는 오백만 원짜리 명품 가방을 사줬다고 하질 않나? 어떤 친구분 며느리는 매일 한 번씩 시모에게 안부 전화하고 만나면 며느리가 먼저 팔짱 끼고 안아주는 등 엄청 살갑게 군다고 저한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얘기 듣고 있는 제 기분은 대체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어요. 저도 마음에도 없는 빈말 같은 거 잘하고 싶은데 원래 제 성격이 싫은데도 좋은 척하는 그런 스타일도 아니라서 어머님에게 특별히 잘하지 못해요. 그렇다고 어머님도 저한테 잘해주는 것 하나도 없으시잖아요. 최소한 어머님 입장에서 살갑고 애교 있는 며느리를 원하시면 일단 본인부터 저한테 말도 예쁘게 하고 잘해주는 척이라도 해야 제 입장에서도 어머님한테 예쁜 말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그렇게 따지자면 제 친구 중에 한 명은 부잣집으로 시집을 잘 가서 결혼할 때 시댁에서 커다란 아파트도 덜컥 사주고 친구가 첫 아이 낳았을 때는 편하게 쓰라며 용돈 천만 원에 최고급 산후조리원비까지 전부 대주셨는데 제가 이런 이야기를 시어머니 앞에서 하면 마치 들리지도 않는 사람처럼 자리를 피해 다른 곳으로 가버리십니다. 어머님, 어머님, 제 대학 동창 친구는 시부모님이 사업으로 성공하셔서 매달 명품 가방도 사주고 이번에는 아들 낳았다고 외제차로 바꿔줬대요. 그쪽 시부모님이 속초에 별장도 하나 갖고 계셔서 계절마다 그 별장 가서 놀다 온다고 하는데 제가 정말 부러워 죽겠는 거 있죠.
라고 이야기하면 대꾸도 안 하고 제 눈도 안 마주칩니다. 사실 요즘 세상에 시어머니랑 며느리 관계가 가깝게 지내봐야 좋을 게 뭐가 있습니까? 남편이야 제가 사랑해서 만난 거고 정으로 결혼 생활한다지만 시어머니는 엄밀히 말해서 남남이잖아요. 제가 시부모님들에게 집 사달라고 한 적은 없지만 하다못해서 양말이라도 먼저 한 짝 사다 주고 그 뒤에 잔소리를 해야 귀에 들어오지 않겠어요? 뭘 먼저 해주실 생각은 전혀 없고 남의 집 며느리는 뭘 해줬다, 뭐 어떻다더라 이런 소리부터 하시는데 제 입장에서도 시어머니한테 좋은 감정이 생길 리가 만무하죠. 남편 월급이 많은 편도 아니라서 제가 맞벌이하면서 대출까지 갚아가며 사느라 허리가 휘는데 시어머니까지 이렇게 안 괴롭히셔도 진짜 먹고 사는 문제만 해결하며 살기에도 힘들어 죽겠습니다. 작년에 결혼해서 신혼 초에는 하도 어머님께서 이러시니까 제가 마음에 안 드셨나 싶었고 차라리 이럴 거면 처음부터 우리들의 결혼 승낙을 해주질 말았어야지 라는 생각도 들었었는데 제가 일 년 동안 시어머니를 지켜본 바로는 그냥 어머님의 나쁜 습관이에요. 항상 저보고 전화 좀 하라고 며느리 목소리 까먹겠다는 말을 입버릇처럼 하는데 사실 전화 드려봐야 할 말도 없고 어색하니까 네, 다음에 전화 드릴게요 하고 넘어갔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어머님이 밖에서 기분 안 좋은 일이 있으셨는지 다짜고짜 저에게 너는 왜 내가 전화하라는데 한 번을 안 하냐? 목소리 까먹겠다 라고 날카롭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솔직히 제가 시어머니랑 무슨 할 말이 있어서 전화를 하겠습니까? 안부 전화하는 것도 신혼 때나 한두 번이지 맨날 전화해서 식사는 하셨냐, 뭐 불편한 데는 없냐 물어보는 것도 너무 낯간지럽고 한심한 일이에요. 옆에서 보니 남편도 시어머니한테 전화 한 번 안 하는데 왜 맨날 저보고만 연락 자주 하라고 하시는 건가 싶더라고요. 저를 별로 좋아하지도 않으면서 자주 연락하며 목소리는 듣고 싶은 걸까요? 하도 뭐라 하시니 어느 날은 저도 짜증이 나서 제 목소리 듣고 싶으면 어머님이 저한테 전화하시면 될 것 같다 대답했더니 또 제 대답이 마음에 안 드셨는지 아무런 대꾸 없이 입 꾹 다물고 일방적으로 전화를 끊으시더라고요. 저도 결혼하고 이 집안의 며느리로 들어왔는데 최소한의 기본 며느리 노릇은 할 생각이었거든요. 시댁 집안 제사는 처음부터 참석 안 한다고 남편과 시부모님에게 못을 박았는데 그래도 명절은 어쩔 수 없이 참석해야 하잖아요. 제가 알아서 전날에 시댁으로 가서 음식 준비부터 다 하려고 생각했는데 꼭 어머님은 쓸데없는 말을 해서 사람 기분을 망쳐놓았습니다.
이제부터 우리 집 차례상은 며느리가 차리겠네? 나도 이제 며느리한테 다 시켜놓고 발 뻗고 놀아야겠다. 안 그래도 하려고 했고 시키지 않아도 알아서 할 생각인데 같은 말이라도 며느리가 고생하겠다, 우리 같이 하자 라는 식으로 말을 하면 하는 저도 기분 좋잖아요. 꼭 한마디를 해도 사람 기분 나쁘게 속을 다 뒤집어 놓으니까 시어머니한테 좋은 감정이 생길래야 생길 수가 없습니다. 어머님한테 저 이야기 들은 뒤로 명절에도 시댁 가고 싶은 생각 싹 사라졌어요. 그리고 어느 주말에 저희 집에서 시부모님이 오셔서 같이 저녁 먹은 적이 있습니다. 저희 집안의 주말 설거지 당번은 남편이거든요. 제가 남편에게 시부모님 계시니까 설거지는 나중에 하라고 했는데 남편이 눈치가 없는 건지 아니면 일부러 저를 욕먹이려고 하는 건지 식사가 끝나자마자 고무장갑을 끼더니 설거지를 시작하더라고요. 원래 밥 먹은 다음에 바로 하는 것이 냄새도 안 나고 좋긴 하니까 평소엔 항상 그렇게 했는데 그래도 시부모님 와 계실 때는 좀 자제했어야죠. 남편의 쓸데없는 부지런함 덕분에 시부모님과 저 사이에 어색한 시간이 흐르고 저는 냉장고에서 사과랑 참외 깎아서 시부모님 후식 드시라고 대접했어요. 어머님께서는 본인 아들이 주방에서 설거지하는 모습이 안쓰러웠는지 후식도 안 드시고 계속 안절부절 못하시다가 나는 우리 아들이 설거지하는 건 좀 아니라고 생각해. 같이 돈 벌더라도 집안일은 여자 몫이야. 너희 친정에서도 사돈 어른이 이러시니? 라고 하시길래 그때부터 저도 더는 못 참겠어서 어머님 말씀에 일일이 받아치기 시작했어요. 남편보다 제가 더 돈을 많이 벌고 월급도 많이 받아오니까 사실 남편이 집안일 더 해야 하는데 그래도 제가 많이 봐주면서 사는 거라고요. 시어머니도 그 소리에 기분이 나쁘셨는지 또다시 다른 집 며느리는 밖에 나가서 사업을 해도 돈도 잘 벌고 집안일도 아주 똑부러지게 한다는 소리를 하셨습니다. 저도 다른 집 남편은 의사라서 한 달에 몇 천만 원씩 벌어오면서도 와이프 손에 물 묻는 거 싫다고 밥도 자기가 하고 설거지까지 다 하는 남자도 있다고 이야기했죠. 제가 따박따박 한마디도 지지 않고 맞받아치니까 어머님도 말문이 막히셨는지 얼마 못 가서 조용해지시더라고요. 그 뒤로 저랑 어머님 사이는 돌이킬 수가 없게 되어버렸고 지금까지도 어머님이 뭐라고 하시던 일일이 다 따지고 반박해요. 어떤 며느리가 시어머니 용돈 많이 준다 하면 저는 또 어떤 시어머니는 며느리한테 집 사주고 차 사줬다는 이야기를 하죠.
그게 진짜건 거짓말이건 전혀 상관없이 그냥 어머님이 하시는 말 그대로 뒤집어서 돌려드려요. 처음 이 집안에 시집 왔을 때 그래도 집안의 어른이니까 제가 듣고도 못 들은 척 했습니다. 내가 참고 넘어갈 때는 만만하게 보였는지 계속 제 심기를 건드리는 소리를 하시다가 최근 들어서 어머님 말씀에 하나하나 받아치기 시작한 뒤로는 제 앞에서 시어머니 말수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열 마디 하실 거 한마디 하시는데 그마저도 또 제가 어머님에게 요즘에는 그거 아니라고 말대답을 하면 조용해지십니다. 얼마 전에는 제가 출퇴근용으로 타고 다니는 거의 십 년 된 작은 소형차가 하나 있었는데 어느 날 뜬금없이 어머님이 제게 전화하셔서 저보고 그 차 아직도 타고 다니냐 묻더라고요. 저는 당연히 출퇴근하니까 매일 타고 다닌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머님께서 갑자기 여자가 무슨 길바닥에서 운전을 하고 다니냐면서 내가 보기에는 그 똥차 어차피 곧 폐차할 것 같은데 네 시동생 운전 연습하게 물려주고 너는 그냥 버스 타고 회사 다녀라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다른 집 며느리들은 결혼할 때 시댁에 차를 선물로 준다는 소리를 또 하시는데 그런 사람들은 아마도 시댁에서 아파트를 한 채 해주셨겠죠. 게다가 그 차가 많이 낡긴 했어도 제가 처음 취직해서 모은 돈으로 산 차였고 제겐 정이 많이 들어버린 소중한 물건인데 그렇게 함부로 똥차라고 말씀하시는 게 어처구니가 없더라고요. 하다못해 그런 말을 할 거면 저한테 새 차라도 한 대 뽑아주면서 그런 소리를 해야죠. 너 차가 똥차라서 어디 툭툭 받고 다녀도 상관없으니까 시동생한테 가져다가 주라고 하시길래 속이 부글부글거렸지만 저도 생각이 있어서 일단 시어머니한테 알겠다고 대답은 했습니다. 예전 같으면 그런 말 들었을 때는 하루 종일 열받고 화가 났었는데 이젠 시어머님을 일 년 동안 겪었더니 약간 익숙해졌는지 화도 많이 안 나고 그냥 황당하기만 합니다. 그날 저녁에 퇴근하고 집에 오자마자 남편한테 당신 차 좀 잠깐 쓰겠다 하고 남편 차 몰고 시댁으로 달려갔어요. 어머님한테 남편 차키 넘겨주면서 시동생 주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어머님께서는 차키 모양이 익숙하신지 한참 이리저리 보다가 이거 우리 아들 차 아니냐? 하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어머님이 우리 집에서 똥차 가져오라고 하셨잖아요? 제 차는 제가 출퇴근할 때 필요해서 안 되고 이 차로 도련님 운전 연습 시키세요. 남편 몰고 다니는 차는 결혼하기 삼 년 전에 새 차로 뽑은 커다란 에스유브이였습니다. 어머님은 황당하셨는지 조그만 이 똥차를 가져오라 했는데 왜 자기 아들 차를 가져왔냐는 눈빛으로 저를 쳐다보시더군요. 당장 내일부터 저희 남편은 버스 타고 다니라 할게요. 도련님이 제 동생도 아닌데 제 차를 주기는 좀 아깝더라고요. 라고 했더니 그냥 이 차 도로 가져가랍니다.
보통 이 정도 하면 알아들을 법도 한데 며칠 뒤에 또다시 시어머니가 전화해서는 제 차를 언제 폐차할 거냐고 물으시길래 어머님이 오늘이라도 새 차를 사주시면 당장 도련님한테 이 차를 넘겨주겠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화를 벌컥 내고 끊으시고는 그 뒤로 다시는 제 차에 대해서 안 물어보시네요. 신혼 때는 시어머니 말씀하시는 것 때문에 엄청 스트레스를 받았는데 최근 들어서 제가 하나하나 말대꾸 다 하고 시어머니가 하시는 헛소리에 한 번도 저드리지 않았더니 그 뒤론 조금 숨통 트이고 살만합니다. 시모한테 싫은 소리 듣고 시댁에 기 죽은 채로 지내다가 어느 날 문득 생각해보니 내가 시모에게 빚진 것도 하나 없고 눈치 볼 이유가 하나도 없더라고요. 물려받을 재산이 있길 하나, 내가 어머님에게 애받달라고 부탁드릴 일이 있길 하나, 결혼할 때 뭐라도 하나 도움을 받았으면 죄송한 마음에서라도 잘해드려야 할 텐데 해준 거 하나 없는 시모한테 잔소리 들으며 살 이유는 하나도 없다 싶었어요. 가만히 있으면 호구인 줄 알고 점점 더 괴롭히고 못 살게 굴더라고요. 시집살이건 시어머니 헛소리건 괜히 들어주고 참아줘봤자 점점 더 심해지는 것 같아요. 처음에 한번 들이받는 게 어렵지 그냥 한번 딱 마음 굳게 먹고 미친 척 시모한테 들이받았더니 그 후로부터는 속이 시원하더라고요. 어차피 제 쪽에서 네네 알겠습니다 하고 숙이고 들어가면 친정부모가 딸을 곰처럼 미련하게 키웠다고 욕하고 저처럼 할 말 다하고 따박따박 말대꾸하면 친정부모가 딸내미 가정교육 잘못 가르쳤다고 욕하고 다니세요. 어차피 시모는 제가 마음에 안 드시는 건데 이래도 욕먹고 저래도 욕먹는 거 내 속이나 시원한 게 좋잖아요. 사람 사는 거 다 똑같고 직장에서건 집에서건 상대방이 선을 넘으면 바로 잘못됐다 이야기하는 것이 제 인생 편해지는 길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시어머니가 한마디 하면 저도 똑같이 대응할 거예요. 못된 며느리로 보여도 상관없고 주변 친척 어른들이 저한테 손가락질하는 것도 알고 있지만 저는 전혀 신경 안 쓰고 살 거예요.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해준 거 하나 없이 무조건 며느리한테 대접받고 살려고 하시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돈 달라고 한 것도 아니고 먼저 저한테 예쁘게 말씀하시고 진심으로 대해 주신다면 저도 어머님에게 알아서 잘하지 않을까요? 오늘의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